신은혜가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대림절 셋째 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회복을 꿈꾸고 부흥을 꿈꾸지만 우리의 현실은 여전히 힘이 듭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있는 우리 손에 힘이 빠져나가기도 합니다. 대림절을 보내며 끊임없이 이어지는 갈등 속에서 평화와 위로의 주님을 기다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절망의 어둠이 여전히 우리 삶을 사로잡고 있어도 잠잠히 주님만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요한복음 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구원하신 것을 기념하는 이스라엘의 가장 큰 명절을 지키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성전 안에 들어가셔서 소와 양과 비둘기를 팔고 돈을 바꾸어, 바꾸어서 어, 또 성전이 시장 바닥이 된 것을 목격하였습니다. 주님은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서 그들을 모두 성전 밖으로 쫓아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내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말라. 성전은 기도하는 곳입니다. 즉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곳입니다. 말씀은 듣는 곳이지 인간의 생각이나 뜻이나 의지나 감정의 말이 드러나는 곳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들어가시, 성전에 들어가시면서 하나님의 음성은 들리지 않고 세상의 소리로 가득한 모습을 보고 얼마나 기막혀 하셨을까요? 주님이 진노하는 모습에 제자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제자들은 주의 집을 위하는 열성이 나를 삼켰다는 시편 육십구 편 구 절의 말씀이 떠올랐을 것입니다. 우리의 대림절이 예수님의 예루살렘 첫 방문 당시와 같이 외적인 화려함과 부산함 속에 지나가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아야겠습니다. 세상은 연말연시와 맞물려 부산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물론 부산함도 흥겨움도 우리의 일상입니다. 그러나 성도들에게는 또 다른 일상이 있습니다. 지금은 기다림의 기간입니다.
이때에 그동안 바쁘게 살아가던 것들을 잠시 내려놓으면 어떨까요? 먹고 입고 만나며 바쁘게 돌아가는 일상이지만 말씀 묵상과 기도로 마음의 성전을 깨끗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기도의 장이 항상 열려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잔치를 벌이는 것입니다. 하루 한 번 이마저도 여의치 않으면 한 주간 중에 한 번이라도 기도의 자리에 앉으면 좋겠습니다. 간혹 기도하는 것에, 특히 침묵 기도하는 것에 익숙치 않아 난감해 하기도 하는데요. 수영은 어떻게 배웁니까? 강사가 열심히 설명해 주고 듣고만 배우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죠? 수영을 하면서 수영을 배웁니다. 피아노는 어떻게 배웁니까? 선생님에게 강의를 듣고 끄덕끄덕 하면서 배워지나요? 피아노도 피아노를 치면서 피아노를 배우는 것입니다. 그러면 기도는 어떻게 배우나요? 기도하면서 기도는 배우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유일하게 구체적으로 가르쳐 주신 것이 기도입니다. 제자들이 기도를 어떻게 하는지 묻기도 하였습니다. 기도의 모범을 보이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러니 이번 대림절 기간 동안 기도의 자리에 나오셔서 기도의 넓이와 기도의 높이와 기도의 깊이를 더하며 기도에 익숙해지며 아기 예수를 정결하게 맞는 대림절 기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녀가 있는 가정에서는 성탄 장식도 하고 자녀에게 줄 선물을 준비하기도 합니다. 이 모두 좋습니다. 그러나 주말에 아이들과 함께 교회에 와서 기도하며 대림절을 기다리는 의미를 신앙교육으로 새겨주면 좋겠습니다. 깨끗하다는 것은 성서적으로 두 마음을 품지 않는 것입니다. A와 B가 섞이, 뒤섞이거나 불순물이 섞이거나 나뉘는 것 모두 깨끗하다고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참 쉽지가 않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가장 큰 죄를 범한 것이 바로 마음이 나뉘고 혼합되어 우상을 숭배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음이 깨끗한 사람의 축복에 대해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에서 더 구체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아멘. 아무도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 한쪽을 미워하고 다른 쪽을 사랑하거나 한쪽을 중히 여기고 다른 쪽을 의심 여길 것이다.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아울러 섬길 수 없다고 하십니다. 영적으로 분심이라고 합니다. 마음이, 마음이 나뉘어 뒤섞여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합니다. 그러한 상태가 우리의 제대 모습입니다. 그런데 우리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도 로마서 칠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서 내 지체에는 다른 법이 있어서 내 마음의 법과 맞서서 싸우며 내 지체에 있는 죄의 법에 나를 포로로 만드는 것을 봅니다. 라고 합니다. 로마서 칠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아멘. 마음이 나뉜 것입니다. 하나님을 보는 것이 아니라 죄의 법이 나를 포로로 만드는 것을 봅니다. 그러면서 이십사 절에서 아, 나는 비참한 사람입니다. 누가 이 죽음의 몸에서 나를 건져 주겠습니까? 라고 탄식을 합니다. 사도 바울이 이런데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청결할 수 있을까요? 애니메이션과 실사와 같이 등장하는 영상 중에 곰이 주인공인데 유리창 청소를 하며 아르바이트를 합니다. 이곳저곳을 다니며 푼돈을 받고 유리창을 닦아주는데 어느 한 집에 가니 유리창을 한 번도 안 닦아 집안이 아예 보이지 않을 정도였습니다. 주인에게 유리창을 닦으라 해도 안 닦겠다고 합니다. 기가 막힌 곰이 그냥 공짜로 지붕 위로 올라가 유리창을 박박 닦으며 내려옵니다. 그러자 집주인이 무덤덤하게 깨끗이 닦은 창으로 세상을 봅니다. 반짝이는 태양, 바람에 흔들거리는 가로수잎들.
거리를 걷는 사람들의 경쾌한 발걸음, 이렇게 아름다운 세상을 예면하고 살았던 것입니다. 마침 늘 집 앞에서 자리한, 집 앞에 자리한 자그마한 이동식 꽃가게 수레가 있는데 꽃집 아가씨와 눈이 마주쳐서 얼떨결에 눈인사를 하면서 세상과 소통하기 시작했다는 이야기를 그린 따뜻한 이야기였습니다. 성도들의 마음의 창을 깨끗이 닦아야 합니다. 어떻게 마음의 창을 닦을 수 있을까요? 창을 닦지 않으면 세상을 볼 수 없는 것처럼 마음이 혼탁해지면 하나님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을 본다는 것도 난감합니다. 저도 하나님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창을 닦으니 좋은 세상이 보이듯이 마음을 닦아야 하나님을 본다고 말씀하는데 어떻게 마음을 닦을 수 있을까요? 제가 하나님을 한 번도 볼 수, 본 적이 없다는 것은 여러분들을 지금 보고 있는 것처럼 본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영적으로는 매일 하나님을 보고 있습니다. 청결하다, 깨끗하다라는 복음의 말씀을 윤리와 도덕적으로 해석하기 십상입니다. 산상수훈 말씀은 율법이 아니라 마음의 법에 대한 말씀인데 사람들은 깨끗하다는 것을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이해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무엇을 열심히 해야 하고 고행해야 하고 명상해야 하고 선행을 많이 해야 하는 것으로 압니다. 오늘 말씀의 팔복은 윤리를 뛰어넘는 축복입니다. 어떻게 깨끗해질 수 있을까요? 사도 바울조차도 스스로를 어찌할 줄 몰라 탄식을 하는데 하물며 우리 같은 평범한 성도들이 어떻게 청결하며 하나님을 볼 수 있을까요? 신앙인은 청소차가 매주 집 앞에 쓰레기를 치우듯이 우리 마음을 청소해야 합니다. 그런데 무엇을 해야 하는 차원이 아닙니다. 나의 마음이 나뉘고 가치관이 뒤섞이는데 어찌할 도리가 없는 것입니다. 청소하자고 해서 청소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우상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숭배했겠습니까? 내 마음이 둘로 나뉘고 그리고 뒤섞여 버렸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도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재물과 하나님을 같이 섬길 수 없다고 하셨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하나님과 재물을 아울려 섬길 수 없다고 하면서 안타까워하시며 염려하지 말라고 마태복음 육 장 이십팔 절에서 공중에 나는 새와 들의 백합화처럼 살라고 하십니다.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하며 마음이 나뉘고 뒤섞이는 것을 걱정하는 것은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고 하면서 무엇라 말씀하셨습니까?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이 절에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필요하다는 것을 아신다고 하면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서 먼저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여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실 것이라고 명쾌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마음은 이분화되고 사분화되고 한순간에 팔, 십육, 삼십이, 육십사 끝도 없이 나뉘어져서 뒤섞여 버립니다. 지금 이렇게 앉아 있어도 마음은 예배당 밖에 나가 있는 것이 우리들입니다. 그것은 지극히 정상적이고 자연스러운 것인데 이 자연스러운 마음이 하나님과 우상 사이에서 나뉘어 뒤섞이는 게 문제가 됩니다. 깨어있지 않으면 한순간에 그렇게 돼버립니다. 그런데 여기서 청결하다는 것은 그렇게 이분화되는 것을 어떻게 해서든지 막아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될 수도 없습니다. 그것은 종교에서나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아니라 여기서 하나님을 향하여 떨치고 나가는 것입니다. 둘 사이에 붙들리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여 잡다한 것들로 뒤엉켜 있던 마음이 하나님을 바라며 하나님을 사모하며 하나님께 구하면서 한순간에 홀연히 내 마음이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로 충만해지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홍해를 건너는 출애굽 사건은 기도의 기감이 됩니다.
이스라엘이 홍해와 이집트의 군대 사이에 갇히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할 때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말이 생생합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아멘. 모세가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당신들은 가만히 서서 주님께서 오늘 당신들을 어떻게 구원하시는지 지켜보기만 하십시오. 당신들이 오늘 보는 이 이집트 사람을 다시는 볼 수 없을 것이라고 합니다. 여기 청결함의 지혜가 있습니다. 모세가 뭐라 말하고 있나요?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시는지 지켜보기만 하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집트 사람들을 어떻게 한다고 하셨나요? 다시는 볼 수 없을 것이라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나뉘게 하고 뒤섞여 놓으며 내 마음의 한가운데 들어와서 나를 괴롭히고 마음을 우울하게 하고 무기력하게 했던 바로의 힘을 다시는 볼 수 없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럼 됐네요. 쉽지요? 쉬우니 기도하세요. 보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보나요? 말씀 그대로 당신들을 어떻게 구원하시는지 지켜보기만 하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인간이, 개인이 끼어들 어떤 열심도 의지도 없습니다. 여기서부터 시작입니다. 침묵기도의 중요한 것은 하나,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보는 것입니다. 주님이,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지를 보는 것입니다. 모세가 뭐라고 하였나요? 지켜보라고 할 때 가만히 서서라고 하였습니다. 가만히 서서, 그게 바로 기도입니다. 우리 힘으로 안 되는 것이라 느껴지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지를 가만히 서서 보는 것입니다. 그게 기도이며 기도에 머무는 것이며 포도나무 이야기에서 주님, 주님이 말씀하셨듯이 주님 안에 머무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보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번 한 주간 동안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깨끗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순간 둘로 나뉘어 혼란스러웠고 뒤섞였던 마음이 깨끗해져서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볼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을 볼 수 있을까요? 하나님 어디 계세요? 저는 학교 다닐 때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라고 해서 제가 힘들 때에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삿대질하면서 하나님 하고 막 욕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 높은 곳에 계시는 하나님이 아니고요. 항상 우리 곁에 어디든지 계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엉뚱한 곳에서 예탁에 하나님 찾지 마세요. 하나님은 놀이공원에서 잃어버린 아이를 찾듯이 찾아 헤매이는 미아 같은 하나님이 아닙니다. 늘 말씀과 기도의 힘과 능력으로 세상에게 마음을 빼앗기지 마시고 마음을 깨끗하게 하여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보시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대림절 이제 세 번째 주간을 보내고 있는데요. 어, 평화의 주간이기도 합니다. 우리 어, 나라가 정말 평화로운 나라로 회복되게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합시다. 우리나라는 저력이 있는 나라입니다. 외세의 침입에도 우리는 한 번도 침략한 적이 없는 정말 세계적으로 전무후무한 위대한 나라입니다. 이런 위대한 나라 누가 지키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지키고 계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의로운 팔로 우리나라를 붙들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 우리의 마음이 갈라지지 않도록 우리가 기도하면서 우리 갈라진 우리 이 나라가 다시 봉합되어져서 건강한 나라로 회복되어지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시고요.
또 우리 교회 환우들을 위해서 연로하신 우리 어르신들 추운 겨울 잘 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다음 세대가 어, 더욱더 활성화되고 부흥되어야겠습니다. 또 우리 담임 목사님 어, 건강을 위해서 영육간의 강건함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교회 파송하신 선교사님들과 우리 교회가 또 후원하고 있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 주신 말씀을 붙들고 오직 기도와 말씀의 능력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겠다고 결단하면서 우리 주여 한번 크게 부르시고 통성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님 은혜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아버지 주님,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아버지 말씀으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하나님 아버지 정결하게 되길 원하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우슬초로 씻어주옵시고 주님의 보혈의 피로 정결하게 씻어주셔서 정한 마음으로 아버지 정말 아버지 깨끗한 마음으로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나 복된 아버지 아버지 믿음의 생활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 우리의 마음이 아버지 갈라지지 않도록, 세상을 바라보지 아니하도록, 세상의 것과 뒤섞이지 아니하도록 우리 마음 문을 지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 이 민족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 이파 저파로 나뉘어서 서로가 아버지 주님 아버지 어르렁거리는 아버지 이 암울한 시기에 하나님 아버지 주님 평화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서로가 화목하길 원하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모든 정치 경제 모든 분야가 아버지 회복되게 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아버지 자영업자들과 사업자들에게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 어려운 시기를 넉넉히 이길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 환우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치유의 강선을 비춰주셔서 치유하시고 고쳐주셔서 아버지 주님이 사모하는 예배의 자리에 나오게 하시고 일상생활에 아무런 지장이 없도록 하나님 아버지 회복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우리 교회 다음 세대 아동부와 아버지 우리 청소년부, 우리 청년부가 아버지 주님 활성화되길 원하옵니다. 아버지 주님, 예배가 아버지 주님, 아버지 주님, 아버지